저자가 집필한 경영경제 통계학은 매장마다 사례 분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례 분석을 제공하는 목적은 통계의 개념뿐만 아니라 엑셀이나 R 소프트웨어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 때문입니다. 제1장의 사례 분석은 국내 증시는 고평가되어 있나, 버핏 지표 활용이라는 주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투자자로 알려진 워런 버핏은 한 국가의 주식시장에 버블이 존재하는지 판단할 수 있도록 버핏 지표를 제안하였습니다. 버핏 지표란 주식 시가총액을 GDP로 나눠서 100으로 곱한 값입니다. 과거 분석을 기준으로 하였을 때 버핏 지표가 75% 이하이면 증시가 저평가되어 있고 90% 이상이면 고평가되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버핏 지표가 120% 이상이면 증시에 버블이 존재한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과거 40년 동안 미국의 버핏 지표를 살펴보면 심한 불황기였던 1982년 35%로 최저치를 기록하였고 닷컴 버블로 간주되었던 2000년에는 무려 148%로 최고치를 기록하였습니다. 본 사례 분석에서는 우리나라 증시가 현재 고평가되어 있는지 판단하기 위해 버핏 지표 관련 자료를 수집하고 통계 분석을 수행할 것입니다. 먼저 우리나라 버핏 지표의 과거부터 현재까지 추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버핏 지표와 다른 국가의 버핏 지표 자료를 수집하고 비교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장 사례 분석은 엑셀 활용 사례 분석과 R 활용 사례 분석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우선 엑셀 활용 사례 분석입니다. 1장의 엑셀 활용 사례 분석은 자료 입력과 엑셀의 그래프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표 1-1의 자료를 엑셀에 입력하면서 엑셀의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행의 변수의 이름을 연도, 시가총액, GDP 순서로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각 셀에 해당되어지는 값을 입력을 하면 이와 같이 자료 입력이 완성되어집니다. 이 입력된 자료를 이용을 해서 버핏 지표를 계산할 수 있는데요. 우선 2004년도의 버핏 지표 값은 2004년도의 시가총액 나누기 GDP 곱하기 100입니다.
이것을 식으로 나타낸 것이 B2 나누기 C2 곱하기 100이며 이 식에 의해서 계산되어진 2004년도의 버핏 지표값은 48.8입니다. 그런데 엑셀에서는 이 수식을 매 셀에 각각 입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엑셀에는 dragging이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Dragging이란 D2셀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왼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끌기를 하면 이와 같이 버핏 지표의 값이 자동으로 계산되어지는 기능입니다. Dragging의 사용 대신에 버핏 지표를 계산하는 또 다른 편리한 방법이 있습니다. D2셀에 셀 오른쪽 아래 마우스를 대면 마우스의 포인터 모양이 이와 같이 변하게 되는데요. 이때 마우스의 왼쪽 버튼을 더블 클릭하면 D2셀에서 D17셀까지 버핏 지표값이 자동으로 한 번에 계산되어지는 편리한 방법입니다. 앞의 그림을 보면 셀의 너비가 좁아서 시가총액 열과 GDP 열의 단위인 끝에 부분 조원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셀 크기가 작아서 셀 크기를 조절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면 셀 크기 조정을 위한 셀 서식 대화 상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셀 서식 대화 상자는 홈 메뉴에서 표시줄의 셀 도구, 서식, 셀 서식을 차례로 선택을 하면 이와 같은 셀 서식 대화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원하는 텍스트 조정 기능을 선택을 해서 셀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셀 크기 조정 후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가총액 변수의 경우 단위 조원까지 셀에 포함되어져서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셀에서는 기본적으로 엑셀 시트의 이름을 시트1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용자가 이 시트1이라는 기본적으로 제공되어지는 이름을 바꿀 수 있고요. 바꾸기 위해서는 시트1 이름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더블 클릭을 하면 배경색이 검은색으로 이와 같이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원하는 엑셀 시트 이름을 입력을 하면 시트1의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이 예에서는 자료라는 이름을 입력을 했고 그 결과 시트1의 이름이 자료로 바뀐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버핏 지표의 평균을 계산하기 위해 엑셀이 제공하는 다양한 함수 중 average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엑셀에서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수식 입력줄에 이퀄 부호와 함께 함수의 이름 그리고 인수를 입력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퀄 부호, 엑셀 함수 이름, 그리고 소괄호 안에 인수를 입력을 합니다. 여기에서 인수는 D2 셀서부터 D17 셀까지의 셀 범위를 지정해 줬습니다. 이 average 함수를 사용해서 계산된 결과는 81.7로 버핏 지표의 평균이 16년간 우리나라의 경우에 있어서는 적정하게 주식 시장이 평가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엑셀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래프로 처리할 자료의 범위를 선택합니다. 즉 A1 셀에서부터 마우스를 대고 왼쪽 버튼을 누른 후 D17 셀까지 이동을 해서 dragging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범위가 선택이 되면 삽입 탭의 도구 모임에서 파란색 사각형으로 표시된 모든 차트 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모든 차트 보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차트 삽입이라는 대화 상자가 그림처럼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엑셀은 선택한 자료에 가장 잘 어울리는 차트를 추천하게 되어지는데 그 차트들은 추천 차트로 이와 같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 차트 중에 원하는 차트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런데 원하는 차트가 추천되어지지 않았다면 모든 차트 탭을 클릭을 하면 세로 막대형, 꺾은 선형, 원형, 가로 막대형, 영역형, 분산형, 주식형, 표면형, 도넛형, 거품형, 방사형 등 다양한 차트의 종류가 제공이 되어지고 있고, 이 목록에서 원하는 차트를 선택하면 됩니다. 생성된 차트를 클릭하면 제목 표시줄에 추가로 차트 도구라는 목록과 함께 디자인, 서식이라는 메뉴들이 생성됩니다. 즉 이와 같이 디자인, 서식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요. 이 메뉴들을 사용해서 생성된 차트를 편집할 수 있습니다. 차트 도구에서 제공하는 메뉴들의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자인 목록에 나타나는 도구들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차트 종류 변경을 선택하게 되면 생성된 차트를 다른 종류의 차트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식 파일로 저장을 선택하면 생성된 차트만을 서식 파일로 저장을 할 수 있게 되고요. 데이터 선택을 클릭하게 되면 데이터 원본 선택의 대화창이 열리게 됩니다. 이때 차트 데이터의 범위뿐만 아니라 범례 항목 계열, 그리고 행렬 전환, 가로 항목축 레이블의 편집들이 가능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행렬 전환을 선택하면 선택된 데이터의 행과 연을 전환해서 차트를 그릴 수 있게 되고요. 차트 스타일 기능을 사용을 하면 생성된 차트의 디자인을 빠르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여기 빨간 사각형으로 표시되어져 있는 빠른 레이아웃 기능을 사용을 하게 되면 차트의 제목을 입력하거나 각 축의 이름을 삽입할 수도 있게 됩니다. 디자인 목록 중 차트 이동 기능입니다. 생성된 그래프를 작업 중인 시트 내에서 움직이기 위해서는 간단하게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를 새로운 시트로 옮기고 싶다면 디자인의 도구 목록 중 가장 오른쪽에 위치한 차트 이동 도구를 선택해야 합니다.
차트 이동 버튼을 누르면 그림과 같은 차트 이동 대화 상자가 나타나게 되고요. 차트를 넣을 위치를 선택하십시오 라는 옵션이 나타나게 됩니다. 새 시트 옵션을 선택을 하게 되면 그래프를 새로운 차트를 생성을 해서 옮기게 되고, 워크시트에 삽입을 하게 되면 사용자가 원하는 워크시트로 그래프를 옮길 수 있게 됩니다. 이 작업이 끝나면 확인 버튼을 눌러서 차트 이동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버핏 지표의 추이에 대한 이해와 예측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GDP와 시가총액에 대한 추세 그래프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GDP의 그래프를 보면 분석 기간 동안에 큰 변동 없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반면에 시가총액 그래프는 상승세를 유지를 하지만 시기에 따라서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크게 하락을 하였고, 2011년 미국의 신용 강등이 이루어졌었던 이 시점에는 하락하는 국면을 나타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버핏 지표의 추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관측기간인 2004년부터 2019년까지 버핏 지표 값을 살펴보면 2004년과 2008년에 75% 이하로 국내 증시가 저평가되어져 있습니다. 반면에 2007년, 2010년, 그리고 2017년에는 90%를 넘겨서 국내 증시가 고평가되어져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지표값이 75%에서 90%의 범위 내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며 향후에도 국내 증시는 적정한 평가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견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통계학은 추세 분석을 통해서 미래의 변화를 예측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용한 학문입니다. 2018년을 기준으로 국가별 버핏 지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표 1-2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18년도 버핏 지표의 값은 81.9입니다.
비교 국가 중에서 스위스의 버핏 지표값이 203.5로 가장 고평가되어져 있고요. 반면에 독일의 버핏 지표값은 42.8로 가장 저평가되어져 있음을 시각적으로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사례 분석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국내 주식시장에 버블이 존재한다고 볼 수는 없으나 향후에도 기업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시장에서 적정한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기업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적극적인 투자와 혁신을 통해 국가 성장에 기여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